샬롬, 사랑하는 가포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하셨는지요? 사사기를 계속해서 읽어가면서 사람이란 존재에 대해 생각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기에 가장 고결하고 고귀한 하늘의 가치를 가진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아름다움 뒤에 감추어진 모습은 얼마나 무자비하고 잔인하고 폭력적인지요. 양극단을 오가는 인간의 모습 속에서 회복된 인간의 아름다움과 깨어진 인간의 타락성을 동시에 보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회복의 은혜를 받게 되었고 더 깊은 아름다움을 향해 나아가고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할까요? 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 제목은 하나님 없는 비극입니다. 본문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 노인이 레위 사람 일행을 자신의 집으로 맞아주었습니다. 그들이 노인의 집에서 쉬고 있을 때 불량배들이 몰려와 레위 사람을 내놓으라고 소리치자 레위 사람은 자신의 첩을 그들에게 내어주었고 그녀는 그들에 의해 참혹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듣도록 합니다.
저녁 때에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짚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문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말씀 묵상하기. 본문은 성경을 통틀어 가장 잔인하고 폭력적이며 비참한 사건입니다. 레위 사람을 내보내라고 위협하던 불량배들이 동성과의 관계를 추구하는 것으로 보아 이스라엘 안에 성적인 혼란이 널리 퍼져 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이 일을 대하는 레위 사람의 태도는 너무나도 잔인합니다. 그는 기브아 사람들의 위협에 자기 대신 아내를 내어주고 밤새 고통을 다하고 쓰러져 있는 아내에게 일어나 가자 라고 할 만큼 사악했으며 아내의 죽음에 대해 자책하거나 원망하거나 슬퍼하지도 않습니다. 도리어 이스라엘이라는 힘을 빌려 자신의 복수를 위해 시신을 훼손하는 일마저 서슴지 않습니다.
이처럼 죄악에 죄악을 더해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 생각과 마음이 이끄는 대로 사는 무분별하고 극단적인 삶의 끝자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씀 적용하기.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때로는 자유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고 그분을 거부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을 떠나 자기 본능이 이끄는 대로 사는 삶이 얼마나 악했는지를 분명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없는 삶, 죄악으로 치닫는 삶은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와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첫 번째, 본문에 등장하는 레위 사람, 기브아 사람들의 모습에서 발견하게 되는 오늘날 우리 사회의 악한 모습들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세상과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부하며 점점 악해지고 있는 것을 보며 믿음의 사람인 나는 어떤 마음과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이제 묵상 질문에 대해 생각하면서 더 깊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그 어느 때보다도 어두운 시대를 감추지 않고 보여주시는 하나님. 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인간의 타락이 얼마나 비극적인지를 알려주시고 오직 소망은 십자가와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알게 하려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깨어진 인생에 찾아오셔서 회복시켜 주시고 성장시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더딜지라도 미흡할지라도 하나님 찾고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소망 중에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